똑 떨어졌다 이랬을 때 얼마나 좋은 서비스겠어요, 그죠? 만약에 내가 어저께 술 마시고 차를 어디다 놨는지 모르면 이거. 안녕하세요, 가니가니입니다. 오늘 제가 설명해드릴 기능은요, 블루링크라는 기능인데요. 우리 예전에 기존에 차를 사셨던 분들은 내비게이션 옵션을 넣게 되면은 보통 뭐 7, 80만원 했는데, 요즘 내비게이션 같은 경우는 조금 비싸죠. 고가로 들어가는데 보통 130만원 정도 전후에서 가격이 형성되는 것 같아요. 물론 이 내비게이션은 액정 화면도 커졌지만 그 외에 너무 많은 부가 기능들이 추가가 되는데요. 그 중에 하나가 바로 블루링크라는 서비스입니다. 블루링크 서비스 정말 좋아요. 저는 지금 제 차는 없는데 또 구입을 하게 되면 당연히 블루링크가 있는 차량을 구입할 예정이고요. 보통은 차를 구입하게 되면은 영업사원분들께서 블루링크까지는 개통을 해드릴 거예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이메일 혹은 전화번호로 개통을 한 다음에 그 이후에 도대체 난 어떻게 쓰느냐, 이 사용 방법이 더 궁금하거든요, 사실은. 자, 개통 이후에 블루링크 사용 방법에 대해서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이 블루링크 서비스는 내가 개통을 했다고 치더라도 우리 아내분이라든가 뭐 우리 자녀분들이 또 쓸 수 있게 두 분까지, 세 분까지도 추가 개통이 가능하시다라는 거 알고 계시면 좋겠고요. 자, 우선 저희 직원분 차량으로 블루링크 서비스에 대해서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옆에 타세요. 빨리 타세요. 자, 오늘 특별 게스트를 모셨어요. 저는 지금 현재 제 차량은 블루링크 기능이 없기 때문에 우리 특별 게스트 벨로스터 무광을 타고 있는 멋쟁이 우리 이현승 대리님이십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아, 자주 출연했죠. 우리 박 팀장님 다음으로 많이 출연하신 것 같아. 자, 우리 지금 현승 씨 차량은 이제 벨로스터 차량이고 블루링크가 개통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이 블루링크 기능에 대해서 간단하게 한번 안내를 해드릴게요. 현승 씨가 한번 안내 좀 해줄까요? 블루링크 한번 실행해 주시고요. 자, 블루링크. 자, 블루링크 실행하면 이렇게 화면이 나오는데 한번 어떤 건지 한번 안내 좀 해줄까요?
뭐 이 중에서도 뭐 제가 거의 뭐 주로 쓰는 기능은 뭐 차키를 잠깐 놓고 하는데 차에서 뭐 소지품 꺼낼 게 있을 때나 뭐 그럴 때 뭐 도어 제어 같은 거, 뭐 문 열림, 문 잠금 이런 거 거의 주로 많이 사용을 하고요.
오, 이게 거리는 어떻게 되죠 혹시?
요 거리는 데이터만 터지면 뭐 해외에서도 다 네, 가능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미국에서도 이거 돼요? 문도 열 수 있어요?
아, 그럼요.
전주에 있는 차를?
아, 그럼요.
아유.
제가 실험까지 해봤고요.
<laughs> 네, 그리고
네. 그 다음에 주로 쓰는 버튼이 요거 엔진 스타트 버튼 누르셔가지고, 예, 여름철이나 뭐 겨울철에 히터 같은 거나 에어컨 같은 거.
아, 시동 버튼. 미리 설정이 가능하구나, 실내 온도를.
네. 근데 최대 시간 같은 경우는 뭐 환경보호법상 뭐 최대 10분까지밖에 안 되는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아, 시동 유지 시간이.
네.
자, 그리고 아래 또 뭐 있는 게 앞유리 성에 제거도 있네요.
그리고 뭐 겨울철에 뭐 주로 사용하시는 뭐 앞유리 상해 제거라든가, 제 차에는 지금 열선 같은 경우는 사이드 미러 뭐 뒷유리 핸들까지밖에 안 들어오는데, 지금 최근 나오는 차량 같은 경우는 뭐 시트 같은 경우도 열선이나 통풍 같은 것도 다 지원이 돼요.
네. 오, 뭐 미리 또 따끈따끈하게.
네.
네, 그리고 아래는 원격 제어 시 전체 화면 다시 보지 않게, 아, 그냥 다시 보지 않는 화면이고, 우선은 뒤로 가고요.
네.
그 다음에 공조 설정 있고 원격 신호 있고 화면 있고, 아래는 또 뭔가요? 뭐 민도 비상등이랑 <laughs> 아래 자, 그리고 아래쪽에 보면은 뭐 비상등, 내 차의 위치를 추적할 수 있는 비상등이랑 비상등 견적 같은 기능이 있고요.
아, 안 해봤네. 네.
또 이거 말고도 또 뭐가 있죠?
네, 어떻게 보면 기본 메인 화면인데요.
오, 오,
제 차량 위치를 반경 한 1.5km 이내에서 내 차 위치를 실시간으로 확인할 수가 있고요.
네. 만약에 내가 어저께 술 마시고 차를 어디다 놨는지 모르면 이거 추적 가능한 건가요?
네, 제가 간혹가다 그러거든요.
아, 간혹 가다가.
네, 어디 있는지는 대충 아는데 정확히 모를 때 이걸로 좀 찾은 적도 몇 번 있어요, 솔직히.
<laughs> 네. 오, 예. 좋은 기능.
네.
이거 혹시 그 부부간에 이거 좀 위험한데, 이거?
어제 1.5km 이내라서 멀리는 조회가 안 되니까요.
<laughs> 안심하십시오, 우리 남편분들.
그 부분은 네, 안심하실 것 같고.
<laughs> 네.
네, 그리고 제가 좀 주로 사용하는 게 장소 검색 누르셔가지고 다음날 새벽 일찍 어디 갈 일이 있으면 미리 자기 전에 이렇게 주소를 한번 보내놔요.
그리고, 네. 오, 네. 오. 홍익대학교 국제연수원은 왜 갔어요, 여기?
제가 누구 좀 픽업 갈 일이 있어가지고 <laughs> 네, 이렇게 해서 내 차로 전송 이런 식으로 미리 운행 경보가 여기 처음 해봐요.
아, 누구? 아, <laughs> 서울까지 갔었네. 예. 미리 목적지를 보내놓을 수 있나 봐요, 차에다가. 오. 오. 와, 출발시 뭐, 이거 새로 생겼다.
이거 처음 보는데?
아, 처음 봐요?
네.
아, 처음 본답니다. 업그레이드 됐나봐요, 이거. 이거, 아이고, 죄송합니다. 이것도 알아서 다시 한번 메시지 남겨드릴게요.
네.
아무튼, 내가 미리 집에서 목적지 같은 거를 이제 검색해서 차에다가 발송을 해줄 수 있는 기능이라는 거죠. 그죠?
네.
네, 돌아가기 해보고, 보통 그런 거 많이 쓰고, 차계부 같은 것도 있잖아요. 그죠? 뭐 차량 상태도 지금 시동이 켜졌나 꺼졌나도 볼 수 있고요. 지금 시동은 꺼졌고,
네, 지금 보시면 현재 주행 가능 거리, 시동 상태, 도어 상태, 공조 상태 다 확인이 가능하고요, 실시간으로.
네, 좋아졌네. 오, 기능 많이 생겼다. 그럼 뒤돌아가서 한번 시동 한번 켜볼까요, 우리?
네, 가운데 블루링크 들어가 주시고요.
네.
엔진 스타트 버튼, 네, 완료 버튼 한번 눌러주시고,
완료. 지문 인증. 자, 보통은 이제 비밀번호를 쓸 수도 있잖아요.
네.
그죠? 스마트폰 기기 따라서. 됐다. 시동 켜졌네요. 여기 보면은 비상등 깜빡깜빡 거리고요. 이렇게 하면 메시지도 오죠? 이렇게 되면 결과가 이제 메시지로 다시 또 발송이 되고요.
네. 원격 제어 결과 안내, 시동 성공, 그리고 10분 후 시동 자동 종료 예정, 이런 식으로 알림이 오고요.
우리 여름철에 냉면 먹으러 갔는데 땡볕에다 주차하고 미리 에어컨 켜놓고 이럴 때 되게 좋겠다. 그죠?
그쵸, 엄청 유용하죠.
그리고 블루링크 기능 중에서 또 우리가 여기 나와 있지 않은 기능 중에 뭐가 있죠? 우리 뭐 사고 나면은 뭐가 된다고 하던데?
사고가 감지가 되면 블루링크 센터에서 차량으로 직접 전화가 온다고 하더라고요. 예.
차량으로 전화가 와서,
이제 운전자가 이제 전화를 안 받는다거나 좀 위급한 상황이다라고 처해지면 위치 조회를 해가지고 구급차나 그런 것까지 보내준다고도 해요.
네. 네. 그런 일이 없어야 되겠죠?
그렇죠. 그런 일이 있으면 안 되겠고, 예, 아직까지는 없었네요.
그런 일 없었죠? 우리 직원 중에 한 분은 그런 일 최근에 있었던데. <laughs> 블루링크 센터 전화 왔다고.
예, 그러니까요. 예.
예, 아무튼 그런 일이 있으면 안 되겠죠, 여러분.
이런, 예, 비밀스러운 일이 좀 있어가지고.
이게 블루링크 기능에 대해서 안내해준 이 우리 이현승 대리님께 감사의 표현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어떻게 영상 잘 보셨나요? 제가 여기서 안내해드리진 않았지만 우리 블루링크를 개통하게 되면은 요즘 각 보험사마다 2%에서 5%까지도 이제 최대 보험료 할인이 적용이 되더라고요. 왜 그러냐면은, 자, 우리 블루링크를 개통하게 되면은 이건 내비게이션이 아니고 사실은 통신이 가능한 태블릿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내가 만약에 사고 났을 때 에어백이 전개되거나 하면은 우리 내비게이션 자체에서 본사로 통화를 해요. 연락을 시도를 해가지고 바로 또 역으로 GPS를 추적해가지고 저한테 연락이 오는 방식입니다. 그래서 만약에 운전자가 기절해서 전화를 받을 수 없는 상황이다라고 치면은 GPS로 추적을 해가지고 그 위치에다가 응급 차량이라든가 구급 차량들, 레카 차량들을 이제 호출해주는 서비스가 돼 있기 때문에 보험료 할인이 되고요. 자, 이 서비스 정말 좋은 것 같아요. 만약에 내가 아무도 없는 시골길에 혼자 사고 났다, 어떻게 넘어졌다, 차가 이게 또 똑 떨어졌다 이랬을 때 얼마나 좋은 서비스겠어요. 그죠? 본사에서 알아서 내 위치를 추적해서 내가 아무 말이 없어도 긴급 차량들을 호출해주는 서비스입니다. 자, 그리고 또 이제 블루링크를 개통하게 되면 혹은 블루링크 차량들은 실내 SOS 버튼 있죠. SOS 버튼을 누르면 내가 지금 현재 핸드폰이 단말기가 되지 않은 상태에서도 내비게이션 자체의 단말기로도 본사랑 연결을 해서 현재 상황에 대해서 도움을 줄 수 있는 서비스가 포함이 되고 있습니다. 자, 궁금이 분들 오늘 이 영상 어떻게 도움 됐나요? 도움 됐으면 좋겠다. 그죠? 이번 영상 유용했으면은 아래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